별님들 안녕.
별님들 안녕.
안녕하세요. 이거 해외분들도 많이 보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아, 많이 보죠. 어, 태국어로도 좀, 네.
좀 해볼까요? 네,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วันนี้มา Naver Now นะครับผม What up, man? It's your boy Double B and I'm here at the Naver Now right now with my 선배님 Super Juniors. <laughs> 네.
ขอบคุณค่ะ ขอบ คุณค่ะ
<laughs>
짜까찌.
ห้องนั้น อยู่ไหน ครับ
짜까지 오! 짜까지 어떻게 알아요?
아, 짜까찌는 뭐.
짜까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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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 마사지 짜까찌 짜까찌.
<laughs> 와. 근데 저 아기 때
네.
네.
콘서트 보러 갔어요.
어, 태국에서?
태국에서. 예, 어머님 너무 좋아해갖고.
우리 거?
예,
진짜?
아, 대박.
예, 많이 갔죠.
아, 정말요?
예.
임팩트 아레나에서?
임팩 아니 <laughs> 맞아요.
임팩트 아레나.
아,
아, 오랜만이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거기가 거의 뭐
많이
아,
매년 하던 곳이지.
가죠. 그쵸, 맞아요.
와, 나,
제 어머님,
나 쏨땀 참 좋아하는데.
쏨땀, 아.
형님, 다음에 제가 진짜 해줄 수 있어요.
예.
어,
할 수 있어요?
<clears throat> 한국에
진짜로?
응.
있는 식, 태국 식당 있잖아요.
어,
네.
거기 다른 메뉴는 다 맛있거든요.
어,
네.
쏨땀은
어. 그 맛이 뭔가 안 나.
맛있는 거 찾을 수가 없어요.
어,
한국에.
어.
어.
근데 그래서 저 재료들 시켜갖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
가야겠다. 가야겠다.
태국에서 시켰어? 아니면 한국에서?
아, 아 한국에 있는데 예.
아.
근데 괜찮더라고요.
와, 나 쏨땀 진짜 먹고 싶었는데.
어.
형님, come here.
어, 먹으러 가야겠다.
어.
<laughs> 신동 형 제 집 한번 놀러 오셨어요.
어, 야.
신동
아, 맞아,
한번
형이?
맞아.
예, 예.
어.
동네, 원래 동네 주민이었잖아.
예, 맞아요. 그래서 형님도 come on.
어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알겠어.
갈게요, 갈게요.
아.
갈게요, 갈게요.
좋아, 좋아.
อย่าดูถูกฉัน
엠지!
Seven, eight! 아! 아! 그렇지! 아니, 선이 너무 예쁘네. 야, 어, 그렇지. 아! 어! 아!
그렇지!